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행복한 크리스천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또 다른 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나는 예수님을 위해 어떠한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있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아리마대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바로 그곳 출신의 한 부자가 있는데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고 착하고 선한 사람이면서 사회적으로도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라는 것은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기관이며 유대인들의 모든 재판에 있어서 사형을 제외한 최종 판결을 내리는 사법기관이었습니다. 그는 열두 제자는 아니지만 또 다른 예수님의 제자 요셉입니다. 성경 말씀에 있듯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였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신분 때문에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조용하게 예수님 제자라는 사실을 숨기고 따랐습니다. 그의 행적 중 가장 유명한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를 치렀다는 것입니다. 그의 결단의 행동은 같은 산헤드린 공회원 출신인 니고데모의 선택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도 향유를 갖고 와서 예수님 장례에 참여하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교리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육 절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랬냐 묻고 백부장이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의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러 무덤문에 놓으매 예수님께서는 유다의 배신으로 붙잡히신 후 밤새 끌려다니시며 신문을 받으시다가 금요일 새벽 여섯 시경에 빌라도에게 다시 끌려와 로마 병정들에게 희롱과 멸시와 조롱을 받으셨습니다. 급기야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사형을 받으시고 채찍과 옷을 벗기시고 침뱉는 수치를 당하시며 고통의 골고다 언덕을 오르셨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로마 사형 집행관들이 예수님의 손목과 발목을 묶었고 대못으로 못을 박았습니다. 정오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는 깊은 어둠이 몰려왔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여섯 시간 동안 매달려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천지를 울리는 소리가 들리고 이윽고 고요해지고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때 시간이 오후 세 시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자 성전 휘장은 위에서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는 현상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 아닌데도 정작 함께 있어줘야 할 제자들은 어디에 숨었는지. 지금 순간만큼 이렇게 참혹한 시간에 함께 해야 할 수제자들은 그 자리에 없었고 예수님 시체 주변에는 힘없는 여성들 몇 명만 남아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육 절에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성경에 보면 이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 시체를 아무나 수습할 수도 아무나 만질 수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위해 가장 귀중한 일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는 예비된 자, 준비된 자, 쓰임받을 때를 아는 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그런 자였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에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십자가 사건을 통해 예수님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마음의 울림에 순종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내어 오후 세 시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고 날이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담대하게 빌라도에게 찾아가 자신이 예수님의 장례를 치르겠다고 말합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본인의 명예와 정치 생명 그리고 목숨까지도 위태로울 수 있을 텐데 말입니다. 본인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사명감과 순종의 선택으로 그는 가진 것을 다 팔아 보화가 감춰진 밭을 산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피 묻은 시체를 십자가에서 내려 깨끗한 세마포 옷을 싸서 자신이 죽으면 사용할 무덤을 기쁘게 예수님께 내어드렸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자기의 모든 것을 바칠 만큼 헌신된 고귀한 사랑을 지닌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구 절 육십 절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고 가니 거룩함으로 준비된 자가 쓰임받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님을 위해 내어놓았던 이 무덤은 결국 예수님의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장소가 되었고 역사의 가장 유명한 무덤이 되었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온다고 합니다. 어디선가 본 기억이 나네요. 기회라는 것은 대개 준비된 사람에게 더 잘 보이고 준비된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잘 잡고 선택의 용기를 가지게 되는 것을요. 예수님은 준비된 자를 찾고 찾아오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기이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간절한 사모함은 마음과 마음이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과 영적 공명 현상이 우리에게 민감하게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 내가 결단하고 순종할 때를 알고 예수님께 드려지는 삶이 얼마나 값진 삶인가를 많이 느껴보는 시간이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을 통해 많은 것을 느끼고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항상 깨어있어서 주님의 뜻을 알고 언제든지 필요할 때 나를 내어드릴 믿음의 준비를 하게 하소서. 준비된 자는 위기 때 좌절하지 않고 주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자, 소망을 품는 자임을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과 연결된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증거하며 살아가게 하옵시고 내가 가진 가장 최상의 것을 주님을 위해 사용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